오늘 일곱 번째 복의 키워드는 화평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경 말씀이 화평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 세 가지로 먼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성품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4장 33절 말씀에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이 화평은 하나님의 성품이고 하나님의 이름이고 하나님은 화평이시라 이렇게 정의할 수 있는 단어가 됩니다. 두 번째, 화평은 성령의 열매입니다. 육체의 소욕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성령의 은사가 정말 필요한데 그 은사를 통해서 우리가 맺게 되는 열매, 그러니까 결국 이 열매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사를 가지고 반드시 열매 맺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화평은 보혈의 공로입니다. 골로새서 1장 20절 말씀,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그냥 피스가 아니라 피스메이커가 행복한 사람이다. 내게 주신 믿음으로 평화를 만들어가는 사람들이 행복하다. 이제 오늘 말씀을 우리 삶 속에 적용하면서 세 가지 영역에서 평화를 만들어가는 저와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요, 내가 하나님과 화목한가 생각하시고 하나님과 내 사이가 늘 평온할 수 있기를. 사도 바울은 아주 과감하고 분명하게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 사순절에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깨어진 이 평화를 다시 회복하는 절기가 사순절기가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요, 모든 사람들과 더불어 화목하십시오. 평화는 둘로 나누는 것이 아니라 둘로 나누어진 것을 하나로 만드는 겁니다. 이사야 11장 6절 말씀에 보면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뛰어놀고 표범이 어린 염소, 밥 먹는 아이가 손을 독사굴에 넣어도 안전한 세상, 그 세상이 평화로운 세상이라 성경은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여 하나님과 평화를 회복하고 그리고 사람들, 원수와 사이에서 평화를 만들 수 있는 사람이 행복하다고 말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평화는 내적인 평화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 보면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지난주에 말씀드린 깨끗한 마음, 마음속에 근심이 없는 것과 일맥상통하는 부분입니다. 폭풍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여러분, 그런 평안함을 누릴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